구독과 좋아요 누르셨죠?
어느 보험사라도 다녀오세요. 결국 마지막은 이곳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스파트너스 사업단 김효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새로운 좋은 보험 컨설팅의 4가지 조건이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좋은 보험 컨설팅 첫 번째 조건은 가족 구성원의 소득의 10%만 보장성 보험료로 사용해야 된다라는 점입니다. 아무리 좋은 보험이라 해도 가족 구성원들 소득의 10%를 넘어가게 되면 실질적으로 그 보험 유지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보험 상품 10%는 우리가 알고 있는 적립이 있는 그런 보험 상품이 아니라 정말 없어지는 순수 소멸의 보험료를 의미합니다. 자동차 보험이라든지 손해보험사의 보장성 보험, 실비보험들이 대표적인 예시인데요. 우리는 이 10%라는 기준을 맞춰서 내 수입과 우리 가족 수입을 고려해서 보험 상품을 가입해야 되고 그걸 컨설팅 해줘야 되는 겁니다. 좋은 보험 컨설팅의 두 번째 조건은 가족 구성원, 경제 공동체의 전부가 골고루 리스크를 대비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보통 고객들을 만났을 때 그 해당 고객에 대한 보험 컨설팅에 최선을 다합니다. 그런데 그 고객을 둘러싸고 있는 가족 구성원, 그러니까 경제적인 위기를 함께하는 사람들의 보험 준비가 안 되어 있다면 아무리 해당 고객이 보험 준비가 잘 되어 있어도 당연히 힘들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대표적으로 운전을 하는 성인들의 운전자 보험을 준비를 안 해준다면 모든 컨설팅이 잘 되어 있고 리스크 대비가 잘 되어 있더라도 가까운 가족 구성원의 교통사고라든지 재해로 인해서 이 고객의 경제 흐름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죠. 좋은 보험 컨설팅의 세 번째 조건은 가족 구성원들의 보장 범위와 가입 금액이 적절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과거에는 무조건 보장 범위가 넓은 게 최고라든지 가입 금액이 큰 게 좋다든지 이런 이야기들이 많았는데요. 고객의 연령에 따라서 고객의 직업에 따라서 가입 금액이 그렇게까지 과도하게 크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있죠. 예를 들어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어떤 거냐면 소득이 없는 미성년자 자녀들의 보험료가 과도하게 높은 경우들을 말합니다. 사실상 제일 중요한 건 그 가족 경제 공동체를 구성하는 가장의 리스크고요. 그 가장의 보험 대비가 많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자녀에게 많은 보험료가 지출되고 있는 가정들이 많기 때문이죠. 그래서 가족 구성원들의 각각의 직업과 상황에 맞춰서 보험 가입 금액이나 보장 범위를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가령 또 다른 케이스가 있는데요. 나이가 있으신 고객님들이 뇌혈관 질환이나 심혈관 질환이 보장 범위가 넓은 건 알겠지만 각각의 사정에 의해서 혹은 병력에 의해서 300만 원, 500만 원을 대비받는 경우가 있고 뇌졸중이나 급성심근경색 같이 큰 질환에 3천만 원, 4천만 원 보장을 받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 고객에 알맞은 보험 가입 금액과 보장 범위를 조절해 줄 필요가 있겠죠. 좋은 보험 컨설팅의 세 번째 조건이었습니다. 좋은 보험 컨설팅의 마지막 네 번째 조건은 보험료 납입 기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과거에는 갱신형 보험을 무조건 안 좋다고 말했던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갱신형 보험은 내가 만기 때까지 보험료를 끊임없이 납입해야 되기 때문이죠. 그런데 지금은 3년 갱신이나 5년 갱신 같은 단기 갱신형은 위험한 걸로 분류하고 있지만 20년이나 30년 갱신처럼 일반적인 비갱신형보다 절반밖에 되지 않는 장기 갱신형은 선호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갱신형이라 그래서 무조건 안 좋다라는 것보다는 현재 준비할 수 있는 여력에 맞춘다면 고객에게 맞게 컨설팅을 해줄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새롭게 이야기 드리는 좋은 보험 컨설팅의 네 가지 조건을 알아봤는데요. 과거에는 무조건 이것이 정답이다라는 교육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점점 고객의 특성들이 다양해지고 있고 1인 혹은 경제적인 공동체가 더 늘어나는 그런 고객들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고객과 다양한 정보를 수집하고 이와 같은 컨설팅 방법들을 활용해 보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오늘 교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